제 가문은 삼 대째 엔티티 도코모의 수석 엔지니어를 배출했고 저 역시 그 길을 따르기로 예정되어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에이아이 연구실에서의 우연한 발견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날 밤 발견한 한글의 비밀스러운 패턴은 일본 최고의 에이아이 기술조차 풀지 못한 난제의 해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발견을 세상에 알리는 순간 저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거라는 걸 알았죠. 가문의 명예, 아버지의 신뢰, 그리고 제가 쌓아온 모든 것을. 지금부터 들려드릴 제 이야기는 어쩌다 마주한 충격적인 진실과 그로 인해 시작된 숨막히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과연 저는 이 위험한 도전의 끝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쿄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사 학년 타나카 아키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우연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연구실에서 지피티 포 자연어 처리 모델의 다국어 인식률을 분석하던 중이었죠. 통상적으로 에이아이 모델의 동아시아 언어 인식 정확도는 영어의 구십이 퍼센트 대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에 그칩니다. 하지만 한글 dataset에서 특이점이 발견됐어요. 다른 문자와 달리 한글은 평균 팔십팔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인식률을 보였거든요. 처음엔 데이터 오류인 줄 알았지만 반복 검증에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실 서버에 축적된 열다섯 개국 언어의 딥러닝 패턴을 분석해보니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한글은 다른 문자들과 달리 명확한 패턴 규칙성을 보였고 이는 에이아이 학습 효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특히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는 마치 컴퓨터의 이진법처럼 체계적이었죠. 밤늦게까지 이 데이터를 검토하던 중 옆자리에서 한국인 교환학생 지수 씨가 말을 걸어왔어요. 그녀는 서울대 컴퓨터공학과에서 온 교환학생이었는데 제 모니터에 띄워진 한글 데이터를 보고 관심을 보였던 겁니다. 지수 씨가 알려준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원리는 충격적이었어요. 천사백사십삼 년에 이미 음성학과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문자를 설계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모음은 천지인 삼재를 본떠 만들었다는 설명을 들으며 문자가 이렇게까지 과학적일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죠. 다음 날 아침 나카무라 교수님께 이 발견을 보고했지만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에이아이 연구의 초점을 일본어 자연어 처리에 맞추라는 지적과 함께 한글 데이터는 샘플 수가 부족하다며 일축해버리셨죠. 하지만 이미 제 호기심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연구실 컴퓨터에 한글 입력기를 몰래 설치하고 유니코드 분석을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한글은 일만 천백칠십이 개의 모든 조합을 단 백육십팔 개의 기본 요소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한자의 수만 개 글자나 가나의 수백 개 문자와 비교할 수 없는 효율성이었죠. 밤마다 연구실에 남아 한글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이 발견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확신하게 됐어요. 에이아이 시대에 한글의 과학성이 새롭게 조명받을 수 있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연구를 일본 학계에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더구나 보수적인 도쿄대에서. 이제 막 시작된 제 한글과의 만남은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저를 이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리라는 걸 그때는 몰랐죠. 처음으로 한글 자음을 써본 건 연구실 한켠의 작은 메모장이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띠을을 쓰면서도 손이 떨렸죠. 마치 금기를 깨는 것 같은 기분이었으니까요. 나카무라 교수님의 눈을 피해 연구실 컴퓨터에 숨겨진 폴더에는 점점 더 많은 한글 관련 논문이 쌓여갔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연구 결과였어요. 시각장애인의 문자 학습 속도를 분석한 결과 한글은 다른 문자 대비 평균 학습 시간이 사십이 퍼센트 단축됐다는 내용이었죠. 점자 변환에서도 한글은 구십칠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였는데 이는 영어의 팔십구 퍼센트, 일본어의 칠십육 퍼센트를 훨씬 뛰어넘는 수치였습니다. 연구실에서 혼자 밤을 지새우며 한글 코딩을 하던 어느 날 컴퓨터 모니터에 특이한 패턴이 나타났어요. 한글의 자음과 모음 조합이 만드는 패턴이 마치 프랙탈 구조처럼 보였던 거죠. 이를 쓰리디 모델링으로 시각화했을 때 기하학적으로 완벽한 대칭성을 보였습니다. 연구용 서버에 축적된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또 하나의 발견을 했어요. 에이아이가 한글을 학습할 때 소요되는 연산량이 다른 문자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음소 문자의 특성상 새로운 단어 생성과 예측에서 월등한 효율성을 보였죠. 지수 씨는 매주 금요일 저녁 모든 수업이 끝난 후 남아서 저를 도와줬어요.
음성인식 에이아이 개발을 위한 한국어 발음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도 배우게 됐죠. 발음 하나하나에 담긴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면서 세종대왕의 천재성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의 에이아이 기술 블로그를 읽으며 밤을 지새우는 일이 잦아졌어요. 특히 카카오의 한글 자연어 처리 모델이 국제 에이아이 학회에서 발표한 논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글의 형태소 분석 정확도가 중국어나 일본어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높았거든요. 연구실 컴퓨터에 한글 입력기를 설치한 지 한 달 만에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한자나 히라가나로 고민할 필요 없이 생각나는 대로 자유롭게 타이핑할 수 있게 된 거죠. 키보드 효율성 테스트에서 한글 입력 속도는 일본어보다 평균 이십삼 퍼센트 빨랐습니다. 연구실 한켠에 조용히 모니터를 놓고 밤마다 한글 코딩을 이어갔어요. 시간이 갈수록 한글의 과학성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음소문자의 특성을 살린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을 개발하면서 이것이 에이아이 언어 모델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차가운 모니터빛 아래 홀로 타이핑을 하면서도 가슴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한글의 가능성을 세계에 증명하고 싶다는 열망이 커져갔어요. 교수님의 반대와 주변의 시선이 두렵지만 이미 저의 비밀스러운 열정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제 연구 주제 변경 제안서를 읽으시던 교수님은 한숨부터 내쉬셨죠. 한글 자연어 처리라니 도쿄대 컴퓨터공학과 사십 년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야. 교수님의 반대는 강경했습니다. 일본 최고 대학의 위상을 언급하시며 연구비 지원이 어려울 거라는 압박도 있었죠. 특히 제가 분석한 한글 에이아이 학습 효율성 데이터를 표본이 부족한 성급한 결론이라며 일축하셨습니다. 더 큰 충격은 집에서 왔습니다. 엔티티 도코모의 수석 엔지니어인 아버지는 제 졸업 후 진로에 대해 늘 확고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거든요. 도코모 에이아이 연구소 입사를 기정사실화하고 계셨는데 제가 한국 에이아이 기업의 인턴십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자 격노하셨습니다. 일본의 에이아이 기술이 한국보다 뒤처진다고 생각하나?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함께 깊은 실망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에이아이 특허 출원 건수는 세계 삼 위지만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는 한국이 더 앞서 있다는 말씀을 꺼내기가 조심스러웠죠. 학교 모두의 시선도 차가워졌습니다. 어느 날은 제 모니터에 일본어 에이아이가 최우선이라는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고 공동 연구 프로젝트에서도 소외되기 시작했죠.
육 개월간 수집한 한글 데이터 분석 결과를 발표했을 때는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네이버 에이아이랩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깃허브에 올린 한글 자연어 처리 코드를 보고 관심을 가졌다는 거였죠. 육 개월간의 인턴십 제안과 함께 연구 지원금까지 제시했습니다. 특히 한글의 기하학적 구조를 에이아이 학습에 적용한 제 아이디어에 큰 관심을 보였죠. 아버지는 제 방에 걸려있던 도코모 입사 예정자 증명서를 찢어버리셨습니다. 우리 가문에 흙을 묻히는 짓이다라는 말씀과 함께요. 어머니는 눈물만 흘리셨고 여동생은 말도 걸지 않았습니다. 연구실에서도 상황은 점점 악화됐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은 제 졸업 논문 지도를 다른 교수님께 넘기시겠다고 하셨고 사용하던 서버 접근 권한도 제한되었습니다. 연구실 동료들과 함께하던 스터디 그룹에서도 자연스럽게 제외되었죠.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주변의 반대가 심해질수록 오히려 제 확신은 더 강해졌으니까요. 매일 밤 혼자 정리하는 연구 데이터 속에서 한글의 가능성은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한글이 가진 잠재력을 이제는 누군가는 증명해야 한다는 사명감마저 들었죠. 깊어가는 가을, 연구실 창가에 홀로 서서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가야 할 길이 어둡고 험난하리란 걸 알지만 이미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았어요. 마지막 학기, 그리고 그 후의 선택이 저와 우리 가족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렵지만 이제는 제 신념을 지켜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졸업 논문 주제를 한글 구조 기반 에이아이 자연어 처리 모델 연구로 확정한 순간 연구실은 얼어붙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 대신 지도를 맡아주신 사토 교수님마저 난색을 표하셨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네이버 에이아이랩의 인턴십에서 접한 데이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글 기반 자연어 처리 모델의 번역 정확도가 기존 모델보다 이십팔 퍼센트 향상되었고 특히 한자권 언어 간 번역에서는 삼십오 퍼센트의 성능 개선을 보였습니다. 이는 글로벌 에이아이 기업들의 평균 성장률인 십오 퍼센트를 크게 웃도는 수치였죠. 아버지의 분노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습니다. 엔티티 도코모의 임원 모임에서 제 이야기가 나왔다는 소식에 아버지는 일주일째 식사 자리에 나오지 않으셨어요. 가문의 수치라는 말씀만 남기신 채로요. 하지만 전 굴하지 않고 계속해 연구를 이어나갔어요. 연구의 핵심은 한글의 기하학적 구조를 에이아이 학습 알고리즘에 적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를 행렬 연산으로 변환했더니 딥러닝 모델의 학습 속도가 놀랍게 향상됐어요. 기존 모델이 백만 번의 반복 학습이 필요했던 작업을 육십팔만 번 만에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도쿄대에서의 고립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연구실 책상은 구석으로 밀려났고 공용 서버 사용 시간도 심야로 제한됐죠. 어떤 날은 제 연구 데이터가 실수로 삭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환점은 뜻밖의 곳에서 왔습니다. 아이이이 국제학회에서 발표한 제 예비 연구 결과가 구글 에이아이 연구팀의 눈에 띈 거예요. 그들은 한글의 형태학적 특성을 에이아이에 적용한 제 접근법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아버지는 구글의 제안 메일을 보고도 완강히 반대하셨습니다. 일본을 떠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지 말아라는 말씀과 함께 도코모 연구소 입사 서류를 다시 내밀으셨죠. 하지만 구글의 슈퍼컴퓨터로 진행한 대규모 실험에서 제 가설은 입증됐습니다. 한글 기반 알고리즘은 다국어 처리에서 놀라운 범용성을 보였고 특히 음성인식 분야에서 획기적인 성능 향상을 이뤄냈죠. 오차율이 기존 팔 점 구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네이처 에이아이 저널에 제 논문이 실렸지만 집안의 분위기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아버지는 학문적 성과와 가문의 명예는 별개다라며 제 방에 걸려있던 가족 사진마저 치워버리셨습니다. 사토 교수님은 제 졸업 논문 발표회에서 처음으로 미소를 보이셨지만 아버지는 끝내 참석하지 않으셨습니다. 발표장을 가득 메운 청중들 앞에서 한글의 과학성이 만들어낸 에이아이 혁신을 설명하는 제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지만 한편으로는 여전히 아버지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연구실 컴퓨터에 한글 자판을 설치하던 그날부터 졸업 논문 발표까지 긴 터널을 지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알겠어요. 진정한 혁신은 때로는 기존의 틀을 깨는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설령 그 대가가 크더라도 믿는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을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글 도쿄 오피스의 에이아이 연구소에서 특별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제가 개발한 한글 기반 언어 모델 한글 비이알티의 공식 론칭 행사였죠. 처음으로 공개된 성능 지표는 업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한글 비이알티는 아시아권 언어 번역에서 기존 에이아이 모델보다 사십이 퍼센트 향상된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한자 문화권 언어 처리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냈죠. 중일한 세개국 언어 간 실시간 번역 정확도는 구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기존 최고 기록인 구글 번역의 팔십육 점 삼 퍼센트를 크게 뛰어넘는 수치였습니다. 행사장에는 세계 각국의 에이아이 연구진이 모였지만 정작 아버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엔티티 도코모의 공식 초청장을 보내드렸지만 여전히 제 선택을 인정하지 않으시는 듯 했어요. 스탠포드 대학의 에이아이 연구팀은 한글 비이알티의 학습 효율성에 주목했습니다. 동일한 정확도 도달까지 필요한 데이터 양이 기존 모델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기 때문이죠. 특히 한글의 형태소 분석 알고리즘을 적용한 자연어 생성 모델은 지피유 사용량을 삼십팔 퍼센트 절감하는 놀라운 효율성을 보여줬습니다. 발표 다음 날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버지께서 도코모를 사임하셨다는 거예요. 아들이 만든 에이아이가 일본 기술을 뛰어넘었다는 뉴스가 나온 후 더 이상 회사에 나갈 면목이 없다고 하셨답니다. 하지만 시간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한 달 뒤 소프트뱅크가 한글 비이알티 도입을 결정했고 라인과 야후 재팬도 기술 제휴를 제안해왔습니다. 일본 아이티 업계에서도 한글의 과학성이 만들어낸 혁신을 인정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어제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아버지께 전화가 왔습니다. 여전히 차가운 목소리였지만 마지막에 한마디를 덧붙이셨습니다. 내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 보여라. 짧은 한마디였지만 제 가슴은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한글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더 깊이 연구하고 싶습니다. 아버지의 인정을 완전히 받지는 못했지만 언젠가는 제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한글과 에이아이의 만남이 만들어낼 미래를 생각하면 여전히 가슴이 뛰는 걸 느낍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정신이 에이아이 시대에 새롭게 꽃피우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 그것이 제 새로운 꿈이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 오늘 사연 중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댓글로 공유해 다른 분들과 함께 의견 나눠보세요. 저도 읽어보며 소통하겠습니다.